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한 법률 블로그 글을 좀 깊게 들여다볼까 하는데요. 자녀에 대한 교육열이 좀 과도하게 나타나면서 결국 아동학대랑 이혼까지 이어진 그런 가정의 판례 분석입니다.
네, 이 자료요?
어떻게 보면 부모의 기대가 비극이 된 건데 법원은 또 이걸 어떻게 봤는지 그리고 이 글을 쓴 분석가의 시선은 어떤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이게 그냥 사건 나열이 아니라 그 처리 과정이랑 결과에 대한 어떤 뭐랄까 비판적인 시각까지 담겨 있어서 생각할 거리가 많더라고요.
그렇죠. 어떤 점이 특히 좀 인상 깊으셨어요?
부모의 기대가 자녀에게 미치는 영향, 그리고 또 하나는 법적인 대응 전략. 아, 이게 정말 중요하구나 싶었죠.
네네. 그럼 사건 배경부터 한번 들어가 볼까요? 남편은 사업을 하고 아내는 결혼하고 전업주부였고요.
네. 92년에 결혼해서 딸 하나, 아들 하나 이렇게 나왔는데 아내가 자녀 교육, 특히 아들 교육에 좀 지나치게 집착했던 것 같아요.
지나치게라면 어느 정도였던 건가요?
아들이 이제 기대에 좀 못 미치니까 아내가 막 폭언을 했다고 해요. 뭐, 너는 인간이 될 수 없어. 죽는 게 낫다. 심지어 사회 쓰레기 이런 말까지요.
아, 너무 심한데요.
네, 그뿐만 아니라 잠 안 재우고 때리고 심지어 호스로 물까지 뿌리는 그런 신체적 학대도 있었다고 자료에 나와 있습니다. 남편이 말려봤지만 소용이 없었고요. 부부 갈등만 깊어진 거죠.
아니, 아이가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 그 기록 중에 특히 좀 충격적이었던 게 중학교 1학년 때 일이라면서요.
아, 네. 2008년이었는데 성적 때문이라고 아들 교복을 묶어서 학교를 못 가게 하고 뭐 책상을 톱질하고 그랬다는 거예요.
책상을 톱질이요? 그게 말이 되나요?
네. 정말 상상하기 힘든 행동이죠. 결국 아들은 엄마를 완전 극도로 두려워하게 됐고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어서 상담 치료까지 받게 됩니다.
아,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됐나요?
견디다 못해서 결국 고모집에서 지내게 됐고요. 부부는 뭐 한 집에 살긴 했지만 각방 쓰고 대화도 없고 완전히 파탄 상태에 이른 거죠. 그러다 2011년에 아들이 병원에서 적응장애 그리고 아동학대 피해 진단까지 받게 돼요.
정말 안타깝네요. 결국 남편이 2009년에 이혼 소송을 맺고 판결은 2011년에 나왔군요. 법원 판단은 어땠습니까?
법원은 아내의 자녀 학대가 민법상 이혼 사유, 그 혼인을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에 해당한다고 봤어요. 그래서 이혼을 인정했고요.
이혼은 인정됐고 그 외에는요? 위자료나 재산 분할 같은 거요?
네, 아내에게 남편에 대한 위자료로 1,000만 원 지급하라고 했고요. 재산은 남편 60, 아내 40 이렇게 분할했습니다.
친권이랑 양육권은요? 아이들이 둘인데.
그건 좀 나눠졌는데요. 딸은 아내에게, 그리고 학대 피해자인 아들은 남편에게 맡기는 걸로 결정됐습니다.
아들은 남편에게.
그나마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그런데 이 자료를 분석한 분은 이 판결 결과나 소송 진행에 대해서 좀 비판적이던데요.
네, 맞아요. 그 분석가의 핵심적인 지적은 남편 쪽 소송 대리인이 너무 좀 소극적으로 대응한 거 아니냐는 거예요.
소극적이요? 어떤 면에서요?
아내 행동이 명백히 아동복지법 위반, 그러니까 아동학대 범죄잖아요. 그런데 이걸 근거로 해서 더 강력한 법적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는 거죠.
더 강력한 조치라면 예를 들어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예를 들면 아내를 아동학대로 형사 고소한다거나 아니면 아이 보호를 위해서 법원에 접근 금지 신청을 한다거나 더 나아가서는 친권 상실이나 제한 청구 같은 거요. 그런 걸 할 수 있었는데 안 했다는 거죠.
아, 그런 방법들이 있었군요. 단순히 이혼 소송만 진행한 게 아니라.
네, 이런 조치들이 그냥 이혼하는 걸 넘어서 아이를 실질적으로 보호하고 또 가해 행위에 대한 책임을 명확히 묻는 과정인데 그 부분을 좀 놓쳤다는 비판인 거죠.
듣고 보니 정말 안타까운 지점이네요. 아이를 보호하고 또 잘못된 행동에 대해 분명히 책임을 물을 기회를 놓쳤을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분석가는 만약에 이런 강력한 조치들이 취해져서 예를 들어 아내가 형사처벌을 받거나 친권에 제한이 걸렸다면 이혼 소송 결과도 달라졌을 수 있다고 봐요.
결과가 달라진다 함은 뭐 위자료 액수나 재산 분할 비율 같은 거요.
네, 위자료나 재산 분할 비율은 물론이고 심지어 딸에 대한 친권이나 양육권 판결까지도 남편한테 훨씬 유리하게 나올 수도 있었다고 주장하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결국 이혼 소송, 특히 이렇게 좀 복잡한 사건에서는 초기에 전략을 어떻게 짜느냐가 정말 중요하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라고 평가하는 거죠. 뭐 관계 회복 노력과는 별개로 때로는 법적 책임을 분명하게 묻는 과정이 필요했을 수 있다는 그런 시각입니다.
네. 오늘은 자녀 학대가 이혼으로 이어진 한 판례와 또 그 소송 과정에서의 대응 전략에 대한 좀 날카로운 분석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부모의 기대가 어떻게 잘못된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는지, 그리고 법적 절차라는 게 단순히 관계를 정리하는 것 이상일 수 있다는 걸 보여주네요.
네, 이 사례가 우리에게 참 많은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부모 역할은 뭘까? 교육열 문제는 어떻게 봐야 하나? 또 학대가 벌어졌을 때 우리 법 시스템은 어떻게 더 잘 개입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이죠.
그렇죠. 특히 오늘 살펴본 그 분석가의 주장처럼 어쩌면 때로는 좀 냉정하게 법적 책임을 묻는 과정이 감정적인 회복 노력 못지않게 어쩌면 그 이상으로 개인과 가족 모두에게 필요한 단계일 수도 있다는 점, 이건 당신에게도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지점인 것 같습니다.
네, 당신은 이 사건과 분석가의 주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 사회의 여러 압박 속에서 건강한 부모 자녀 관계를 만들어 가려면 무엇을 더 고민해야 할까요?